이런 날씨는 야외 촬영하기 어떤가요?
그냥 그래요.
네?
그냥 그래.
그냥 그렇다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세요. 흐린 날은 어떻게 찍는 게 좋은가요?
근데 흐린 날은 저기 뭐라고 해야 되지? 지금 그래도 햇빛 있는 날씨인데? 이렇게 흐린 날은 아니고.
흐리지 않은 날씨래. 그렇단 말인가?
음, 만약에 햇빛 있는 날씨면은 저기 있네. 머리 위로 그림자 떨어지니까 찍을 방향을 골라서 찍어야 되는데 지금은 다 고루고루 빛이 퍼져갖고 뭐 저기서 찍어도 되고 여기서 찍어도 되고 괜찮아 다.
괜찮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죠? <laughs> 상관이 없다는 거죠. 해가 쨍하나 날이 흐리나 비만 안 오면 야외 촬영은 가능합니다. 어디로 봐야 되는 거야 이거? 여기. 화면에 비친 내 모습을 보느라고 눈이 자꾸 다른 데로 가는 거예요.
위치는 여기 안 와?
알려드렸어.
음.
직진해서 내려오기만 하면 되잖아. 사진 보냈거든.
음.
엄마, 이거 낚시, 낚싯대로 이렇게 물고기 같은 그림자 있으면 이렇게 던지는 거야?
응. 응. 기다렸다가 잡는 거야. 제가 물때가 있어.
어떡해? 응.
뽁뽁하고. 너 동물의 숲 하는 거야?
응.
엄마 봐봐. 안녕. 이래야지. 아, 이뻐라.
엄마, 쟤는 나비는 바꿨다, 모양.
응? 잘했어.
봐봐. 이렇게.
얼른 잘 들고 가봐. 야, 끌리면 안 돼, 소은아. 소은아, 소은이 영상 별로 없잖아. 그래서 너 많이 찍어줄게, 알았지? 조금만 더 가면 돼. 왜 이렇게 빨리 가?
어?
장갑? 장갑은 있어. 소은아! 다이소에서 털실이 팔았어요. 아크릴 뜨개실 천 원. 전에 아이보리, 소프트 베이지, 레드 이렇게 세 개까지 샀어. 네 개를 샀어요. 레드는 두 개. 예쁜 거 소품 같은 거 따야겠다.
아,
엄청 집중했어.
엄마,
음.
이리 와봐.
저기도 와이프가 와이프가 뛰어다닌대.
이거,
남편 취직시키려고.
이거. 엄마 이거 해줘.
음.
이거. 피. 엄마 살짝 쓰면 이렇게 하면 물고기가 더 들어가기 쉽지. 봐봐. 더 들어가기 쉽지. 어. 봐봐, 이렇게. 이거를 여기에다 세우고, 어, 그렇지, 그렇게 마당을 세울 건데, 여기는 이제 집이야. 여기는 에펠탑. 엘리베이터? 에펠탑은 어, 파리.
엘리베이터?
서울 레이디버그에서 나오는 파리 그 에펠탑. 응, 거기야. 음. 안 매울 것 같아. 먹어볼까?
음.
밥에 올려서.
어우, 잘 먹어. 어우, 잘 먹어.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야 돼.
음.
맛있어?
음.
노랗게 꽃이 피었어요. 비 맞은 꽃나무 예쁘다.
햄, 버섯, 양파, 감자 이렇게 넣었어요. 고기랑 당근은 없어서 안 넣었어요. 이건 제가 한 건 아니고 박주부님이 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확인 전화하러 컴퓨터 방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탈까봐 휘 저었고 있어요. 눌러붙으면 안 되니까. 휴휴. 그리고 밥도 다 됐어요. 완성입니다. 아빠가 만든 카레. 이건 버섯 햄 카레예요. 우리 소은이도
그냥 평범한 카레 냄새가 나네.
어디 보자. 우리 소은이도 밥을 맛있게 비볐어. 어, 그릇 조심하세요. 먹을 거예요. 많이 먹어요. 김치랑 같이 먹어요. 맛있게. 어, 불닭 소스를 줍니다.
무슨 소리죠? 카에다 불닭.
나도 조금 줄래, 그럼. <laughs> 어, 되게 시원하다, 오늘. 잘 걸어야지. 아빠 되게 멀어졌어. 쫓아가자! <laughs> 같이 가!
너무 중요해. 영상이야?
응. 뭐예요? 어, 콩 조심해.
아빠 이게
어때, 소은아? <laughs> 차가워?
그냥 양파 아이스크림.
어.
이거만.
어, 이거만? 이거 말고?
망고랑 먹어야지, 서야.
그거.
자.
음. 파란색 꽃이야. 그런데 아, 나 그거 줘. 이거? 어, 그거. 그게 필요. 어.
점점 예뻐지고 있네요.
아, 이거 깜깜이야.
음, 서우 잘하고 있어. 근데 서우 그 색깔 잘 안 보인다.
응. 그래도 핑크색 필요한데.
하고 있잖아, 지금. 다른 거 해야지.
나,
아우, 착해.
나 검은색 해야지.
그래. 걷기대 번호판을 만들고 있어요. 아이고, 잘하네. 할 수 있다. I love you.
엄마는, 엄마는 달리는 거랑 내가 달리는 거.
아파? <laughs> 박서우. 서우는 이런 거 안 좋아? 그치, 이쁘지? 특이해.
그런데 이거 아직 안 폈어. 엄마.
응.
어? 잡았다. 엄마 나 잡았다. 소원이 이뤄진 공원 있었잖아.
돌 던지면? 다른 공원, 그치?
엄마, 우리 이제
구미호. <laughs> 아니야?
맞았어. 엄마 봐봐.
맞았지롱. 와, 서우는 뭐 그렸어?
그런데 거의 비슷했지만 꽃이었어.
이거 자동차 그린 거야.
꽃이야?
영, 어, 영.
아, 엄마는 구, 구미호 꼬리 그린 건 줄 알았어.
아, 꼬리를 왜 이렇게
엄마 이거 자동차. 봐봐.
자동차?
그려?
음,
아, 꼬리는 이렇게 그리지.
엄마 봐봐. 자동차.
이쁘다.
여기 열려있어.
아, 열려있어, 진짜?
새로운 자동차야. 어.
응, 누나도 이쁘게 그리고 있어요.
애기는
구미호 꼬리는 이렇게 그리지.
봐봐. <gasps> 맞아. 비슷했어, 근데, 서훈아. <laughs>
엄마 이렇게 들고 가는 것도 있어.
야,
자동차.
정말?
야, 너 이거 뭐로 보이냐?
응. 뭐 같아, 서우는?
어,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도 맞은 것 같은데? 어때, 서훈아?
쟤 상성이면 빵이야.
빵이. 아니야, 엄마도 바나나 비슷한 것 같은데? 여러 개 모여있는 바나나? 봐봐. 그림 보여줘봐.
아, 상성이 빵이네.
엄마 이거 좀 봐.
뭐야. 우와, 서우 잘했어.
잘하지?
어.
엄마.
엄마 해봐?
엄마 손이 뭐 먹고 싶어.
응.
나도.
엄마 한번 해보랬지?
어.
엄마 한번 해보고. 뭐 그리지?
어.
이거랑 이거 뭐게요?
내가 여기 앉을게, 그럼.
어, 하트 풍선?
이거 뭐게요?
박쥐?
이게?
나.
엄마 저거 좀 봐.
이거 사줘.
햄버거 같대, 서우가.
이 노래,
엄마를
이 노래 고모한테 전화할 때 들었잖아.
어디서 들었어?
이 노래, 그치?
<laughs> 그래?
엄마, 고모 알바에서
응.
나오는 그런 노래.
서우야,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빨리 더 빼.
오! 아,
먹어.
이거에 맛있잖아.
야, 하나만 묻혀서 하는 거야. 먹어, 서우야.
아니, 엄마.
아, 엄마 안 먹어?
아, 난 이거 같다.
근데 왜 묻혔어, 케첩을?
싫어한다.
케첩 안 먹는 사람이.
응, 응, 응.
안 먹는 사람이 왜 묻혔냐니까?
엄마 주라고 한 거야.
엄마 주려고 한 거야?
응.
아, 엄마 그만 먹고 싶은데.
하나만. 응.
<laughs> 알았어.
응.
뭐해? 일로 와. 안 보여. 어디 갔지?
여기.
아. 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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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마가 오니까 도망가더라.
<laughs> 야, 그거 서훈아?
메뚜기.
메뚜기 서우야, 조심!
서야 누나 메뚜기 잡았다. 어, 메뚜기. 메뚜기.
봐봐.
놔줘야.
눈, 아니, 아니야, 서우 보여주다.
어, 놔줘. 다시 잡아줄까? 야, 네가 잡지 마. 왜? 누나가 잡아줄게.
왜 그런다? 서우 위험해.
나 혼자.
조심해서.
엄마, 저거 배.
배.
엄청 커.
어, 저거 배야?
어, 엄청 커.
<laughs> 귀여워. 귀여워, 서우. 엄청 큰 배야, 서우야. 조심해. 각, 안 돼, 안 돼. 올라가면 안 돼. 내려와. 올라가면 위험한 거야. 누나. 멀리 가면 안 돼. 멀리 가면 안 돼. 야, 그거 조금만 가면 돌 있네.
저거가 또 뺏었어.
뺏지 마, 서우.
안 돼.
아니야, 서우, 이리 와. 엄마 나는.
으로 한다 해서 너무 방심했네.
왜?
금방 끝나겠어. 바로
근데 어떻게 됐어? 애기 잤어?
어, 자면 답이 없어.
엄마, 비눗방울이 안 내요.
우와, 아빠 해줬어.
아빠 소원이 나도.
잠깐만. 내가 할 거야.
<laughs> 아빠 한다.
아, 조용히 해. 그냥 가는 거야, 이거.
이제 요거 한 번 하고 갈 거야?
엄청 큰 거 해줘.
우와!